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8절 말씀으로 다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이 제자들과 함께 했고 또 제자들의 교육 현장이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파하실 때 12 제자가 함께 했다는 것이에요. 12 제자가 함께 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 2절 말씀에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 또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또 수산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이것은요, 이 신분을 따지지 않고 은혜 가운데서는 함께 했다는 거예요. 귀신 들렸다가 귀신 나간, 일곱 귀신 나간 막달라 마리아가 있는가 하면요, 구사의 아내, 그는 행정장관의 아내 요안나가 이 신분이 높은 사람의 아내이고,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요, 이 나사렛에서 갈릴리로 다 내려와서 디베랴 바닷가로 가다 보면 막달라라는 동네가 있죠. 그 동네에 사는 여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들이 신분을 구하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섬기고 헌신하고 이 섬기는 걸 갖다가 이 헬라어로다가 디아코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아코네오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섬기고 있다는 것이에요. 섬기고 있는데 헌신적으로 다 이 세 여인이 예수님을 섬기고 있더라. 각 동네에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베풀고 기적과 이적을 나타내는 것을 볼 적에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씨 뿌리는 교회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걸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기 8절 말씀에 보니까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이 여인들을 보면서 이 여인들은요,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여인은 귀신이 나간 다음에 다니면서 100배의 열매를 맺는가 하면은 또 행정장관이라는 구사의 아내는요, 그렇게 큰 은혜가 아닌데도 그래도 100배의 결실을 맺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00배의 결실을 맺고 있는 것은요, 복음의 비밀을 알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안다는 거예요. 10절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이 비유로 하고 허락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요, 깨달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는 사람들만 깨닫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삶에서 사탄의 역사가 은혜와 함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에 따라서는요, 사탄의 역사를 은혜인지 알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12절에 가서 보니까 말씀을 듣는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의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 가는 마귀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을 성찰할 수 있어서 이 믿음의 성찰로다가 사단이 우리의 말씀을 뺏어가는 것을 우리는 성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13절에 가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아멘 하고 기쁨으로 받았으나 그것이 행하지 못하고 날마다 은혜는 받았는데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뿌리가 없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에 따라서는 정욕과 믿음이 공생하고 있는데 이 정욕과 믿음이 공생하고 있는 것을 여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4절 중반절 보니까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지금 어디쯤 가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좋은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명은요, 감춰진 것입니다. 감춰진 것을 사명은 내 것으로 다시 살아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고 비밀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빈익빈 부익부가 된다는 것이에요. 무슨 얘기냐? 5달란트를 가지고 5달란트를 남긴 사람에게 한 달란트를 마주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고 그 은혜가 넘치는 사람에게 더 큰 은혜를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빈익빈 부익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요, 거기에다가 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에게서 있는 것마저도 뺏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큐티하는 여러분들은 빈익빈 부익부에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려고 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날마다 넘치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이 함께하시고 주의 거룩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